뒤 어떠세요?
너무 이쁘다. 어우, 너무너무 이쁘다.
뒷머리.
뒤에 생전 처음이에요.
그래요?
왜요? <gasps> 진짜 이쁘네. 여기다 막 이렇게 밀어불어 막.
그 스타일이 안 나와요.
네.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머리가 빠지니까 막 갈라지는 거예요. 뒤에가 항상 이렇게 음, 평평 가서 유명한 잘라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잘라. 그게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이, 이, 그냥 이런 식으로 해갖고 여기를 뭐 이렇게 보브컷 해갖고 여기 이렇게 잘라버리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뭐 무식하게 말하면 돼지털같이 막 까매갖고 맨날 면도하고 너무 막 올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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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렇게 해갖고 막 쳐갖고 막 그 일자로 이렇게 잘라보더라고요.
아, 뒤에 너무 올려치니까. 아, 너무 짧게 잘랐구나.
너무 그래갖고 막 보기 싫고 아무리 말해도 소용없어요.
고객님 머리가 좀 길게 나서 그래요. 어쩔 수가 없이.
예, 예, 너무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뒷머리는 많이 못 잘라요.
아,
왜냐면 뒤에가 워낙 길게 나서서 짧게 자르면 짜리몽땅해져요.
네. 네, 너무 그래갖고 막 까만 것이 막, 네.
그러면 얄쌍하게 원하면 여기로 얄쌍하게 빼기만 하셔야 돼요. 뒷기장을 많이 못 잘라요.
어,
어, 끝에도 많이 상하셨네요. 근데 뒤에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자르고. 오케이, 오케이. 맞춰서 제가 한번 잘라볼게요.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많이 먹었어요. 육십팔.
일단은 disconnection 보브컷. 하, 이번 머리가 조금 어려운 머리네. 다 뻗치네. 근데 이분은 짧게 자르면 안 돼. 보통 분들이 이렇게 보면 nape를 짧게 잘라. 이 머리 보면 다 짧게 잘랐을 거예요. 맞죠?
네.
그게 마음에 안 들으셨죠?
네, 엄청 많이 안.
뒤에가 길게 나서 절대로 짧게 자르면 안 돼, 머리. 고급스러운 느낌이 좀 없어져요, 그럼. 자, 잘라보겠습니다. 보브컷. 자, 기장부터 한번 잘라볼게요. 보통 분들은 이걸 다 짧게 잘라. 안 돼요. 자, 보세요. 났지? 여기서 음, 이렇게 바짝 자르면 안 돼, 이거는. 이 센티미터 이렇게 여기만 잘라야 돼. 됐어. 여기까지만 더 자르면 안 돼, 이거는. nape 자를 때는 기장이 깔끔해야 돼요. 오케이. 됐어. 더 자르면 안 돼, 이거는. 이건 레자 자르는 게 더 이쁜 머리인데. 아, 튀어나온 일 센티미터 위로 여기. 이건 바로 disconnection 뜨셔야 돼요. 곱슬머리고 뻗는 머리, 레자. 칠 센티미터 남겨 다 잘라야 돼요. 혹시 머리 칼로 잘라보셨어요? 이게 안 잘라보셨죠?
아니요. 네, 네.
음, 느껴보세요. 훨씬 더 부드러울 거예요, 아마.
네.
더 손질이 더 잘 돼요. 이분이 어설프게 자르면 다 뻗쳐요. 이분이 항상 이렇게 돼야 돼. 이분 이렇게 없으면 안 돼요. 이분은 살려줘야 돼요, 이렇게. 자, 두 장을 살려보고, 오케이. 어, 예뻐요, 벌써. 뒷머리 벌써 안 뻗치고 이쁩니다. 어설프게 자르면 이 머리는 다 뻗치게 돼요. 그래서 바르카 면도 하고 쳐올리고 그랬을 거예요, 아마.
네.
쳐올리면 쳐올릴수록 이분 안 이쁜 머리예요. 무겁게 하셔야 돼요. 에이라인 이렇게 있어야 돼, 이렇게. 어, 좋은데요? 느낌 나요.
동건쌤 예술이던데 얼굴에 맞게끔 잘 자르시던데.
응?
동, 얼굴에 잘 맞게 잘 자르시더라고, 동건쌤이.
어, 네, 얼굴에 맞게 잘라주죠.
네.
오케이. 좋은데요? 오케이. 이제 머리 떨어지는 라인을 봐야 돼요. 음, 조금 길다, 그쵸? 조금 길다. 여기만 가져와서 살짝만. 이분은 가위로 어설프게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레이저로 잘라주는 게 좋아요. 이런 모발은 더. 날 좋은 걸로.
그리고 우리 이십구 일 모임이니까 이쁘면 다 말해야 되네.
자, 엄마들은 딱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뿔렁하죠, 그쵸? 안 뻗치잖아. 아까 뻗쳤잖아.
네.
네이프 세단 무겁게 하고 이렇게만 잘라주시면 괜찮아요. 오케이. 어, 이쁘세요. 뒷기장 보세요. 이거 한 개예요.
네.
더 자르면 안 돼. 이거, 이거보다 더 자르면 고객님 또 그런 현상이 나와요.
네.
이거는 절대로 이어지게 이 정도 잘라야 되겠네요. 살짝만 이렇게 쓰겠습니다. 위에가 너무 짧아요. 위에가 짧으면 스타일이 안 나옵니다. 여기는 살짝. 오케이. 아, 아무래도 짧은 것보다 긴 게 낫겠네요. 포인트를 준다 그러면 약간 비대칭을 할 수 있는데 또 머리가 가마가 띄고 이렇게 갈라져서 짧은 머리 안 올라요.
네.
음, 지금 긴 게 더 분위기 있어 보이세요. 아, 뒷머리 이쁘게 나왔다. 이쁘게 나왔어요. 안 뻗치고.
음.
어, 아까는 완전 뻗쳤잖아. 이제 뒤에 드라이하기 편할 거예요.
음.
말리기만 해도 괜찮을 거지, 얘는. 이게 틴님으로 이렇게 무거운 부분은. 어, 짧게 들어갔다, 옆에. 어, 좋아요.
훨씬 낫네.
여기는 옆 볼륨 들어가고 좀 살리고. 오케이, 됐어요. 벌써 느낌 좀 나오지 않아요?
네.
괜찮죠?
네.
음. 제가 드라이 하나도 안 해도 말리기만 해도 이렇게 느낌 딱 나옵니다. 이제 손질하면 되게 편할 거예요.
네.
리프팅을 해서 가볍게 자르시면 돼요. 옆 볼륨 딱 살리고 이렇게. 무거운 부분 살짝만 튀는 거 이렇게. 이런 머리 절대 slicing 하면 안 돼요.
음.
틴닝하는 게 제일 엄마들.
음.
아, 다행이다.
너무 이런, 이런 거 처음이네.
아, 처음이에요?
음. 너무, 너무 예쁘고.
아, 그래? 어. 이제 마지막 이제 무거운 부분.
십 년은 젊어 보이세요. 역시 동, 동건쌤 선생님이시네. 좀 신기하네. 저러고 하는 거 신기하다.
아, 영상에서 좀 보셨어요?
네, 저렇게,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신기해.
어, 좋습니다. 뷰티풀! 너무 이뻐요. 어깨 이렇게. 괜찮아요?
너무, 너무 예뻐요.
이 커트는 일반 커트가 아니고 disconnection 커트예요.
네.
어, 여기는 좀 슬림하게 짧고 위로 덮으셔야 고객님이 얘기하는 옆 볼륨이 딱 살아요. 이렇게.
네.
nape는 좀 길게 슬림하게. 그리고 disconnection 라인 이어지게. 아, 웬일이야. 어, 딴 사람 같다. 드라이를 많이 안 해도 말리기만 해도 이런 느낌 나오네요.
머리 하니까 오십칠! 옆에도 처음에 보브컷 원하셨는데 이분은 얼굴이 보브컷 하니까 더 길어 보이세요. 안 돼요. 라인은 턱선 정도 하고 여기는 미들처럼 자르고 위에는 길어야 이렇게 옆벌림이 딱 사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은 커트할 때 마음에 안 들어 하셨어요. 길게 놨잖아. 보통 분들이 다 면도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discoloration 내고 최대한 기장 살려서 이렇게 오셔야 돼요. 이런 라인이 나오셔야 돼요. 이런 라인. 이게 고급스러운 거예요. 아, 너무 고급스러우세요. <laughs> 뒤 어떠세요?
너무 이쁘다. 어우, 너무너무 이쁘다.
뒷머리.
뒤에 생전 처음이에요.
그래요?
왜요? <gasps> 진짜 이쁘네. 내 마음에 들어요.
처음이에요?
너무너무 여기다 막 이렇게 밀어불어 막.
그 스타일이 안 나와요.
네. 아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이쁘세요?
너무 이쁘다.
아, 뒤에 너무 이뻐요.
진짜요. 아우, 너무, 너무 마음에 드네.
오케이, 좋아요.
예뻐.
진짜.
최선을 다하셨어.
네, 수고하셨어요. 아유.
응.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